안녕하세요. 오늘 재료 소개할게요. 우선 계란 먼저 삶아줄게요. 그 다음에 어묵 세 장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고요. 대파 한 대, 그리고 식혜는 밥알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체에 걸러주시고요. 팬에 식혜 두 캔 모두 넣어주시고 고추장 두 숟갈 넣고 그 다음 잘 풀어주세요. 그 다음 식혜물이 끓으면 떡, 어묵, 대파 모두 넣고 잘 섞어주세요. 그 다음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양조간장 한 숟갈 넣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계란 넣고 잘 섞어주시면 완성이랍니다. 오늘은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식혜떡볶이 만들어 봤는데요. 물 계란도 따로 필요 없어서 어, 정말 간편했던 것 같아요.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